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본문의 의미가 오늘 우리 교회에게, 이 시대의 교회에게 의미하는 바가 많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우상 제물의 문제가 있었고요. 또한 교인들 안에서, 교회 안에서의 송사 문제, 법적인 문제가 있었고요. 오늘은 남녀의 교회 안에서의 책임과 역할에 대한 아직까지 정립되지 않은 그러한 상태에서 교회 안에서의 남녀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그러한 문제가 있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을 갖고 마치 여자가 남자보다 못하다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아닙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못하다는 것도 아니고 남자의 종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남자는 위에 있고 여자는 아래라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구원의 도구로서 남자가 있을 뿐이라는 거죠. 여성들에게. 자, 그렇다고 해서 남자가 여자를 구원시킨다는 뜻도 아닙니다. 다시 한번 오늘 3절 말씀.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이것은 하나의 구원의 고리를 의미합니다. 구원의 고리, 연결선. 이 구원의 고리를 상석자리로, 남성이 여성보다 더 윗자리 상석자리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오해하는 겁니다. 머리의 역할이 있죠. 머리는 돕고 희생하는 역할입니다.
자, 예수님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죠. 자기 백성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희생하시고 자기 백성을 도우셨습니다. 이것이 머리의 역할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을 누가 도우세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이렇듯 남편은 희생의 자리에서 아내의 구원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함으로? 희생함으로. 결국 여자가 머리에 오늘 본문 이후에 4절부터 16절까지 보게 되면 여성은 머리에 두건을 무엇인가를 써야 된다고 나옵니다. 본문이 길어서 다 읽지는 않았지만 여자는 교회 생활할 때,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머리에 무엇을 써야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여자가 머리에 무엇을 쓴다는 것은 자신은 누군가에 의해서 구원을 받았고 또한 구원을 받아야 할 존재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신의 구원을 위해 누군가가 희생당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거는요, 오늘날 유대인들의 남성에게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여성들은 예배 드릴 때 무엇인가 두건을 써야 되죠. 그러나마 사진들 많이 보셨습니다. 유대인의 남성들은 키파를 씁니다. 키파. 무엇인가 이 모자 같은 것, 빵 모자를 쓰죠. 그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경외한다. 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 순종한다라는 의미예요. 이것은 처음에는 제사장들만 썼고 일반 유대인들은 쓰지 않았습니다. 일반 남성들은. 근데 이제 탈무드 시대에 와서 주후 5세기입니다. 주후 5세기에 와서는 모든 유대인 남성들도 다 쓰게 되었죠. 본문은 그러므로 남녀의 교회 안에서의 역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어요. 교회에서의 남녀의 역할의 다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열이 아니고요, 다름. 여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는 것은 나는 구원받은 자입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남자나 여자나 이 의미를 바로 알지 못했습니다. 남편으로서 아내를 무시하는 것은 머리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남편입니다. 남편이요, 이 말씀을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아내 위에 있다고 착각을 했습니다. 또 여성들 가운데서는 이 해석을 우리가 그러면 열등해? 그렇게 갖고 아주 분노하는 그러한 분위기였습니다. 피차가 아내가 남편을 자기의 구원의 도구로 봐야 된다는 것이죠. 이 아내가 남편을 구원의 도구로 바라보듯이 남편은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머리의 역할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과연 나의 구원을 위해서 그가 희생하신 그 머리의 역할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자의 구원을 돕기 위해서, 아내의 구원을 돕기 위해서 희생적인 역할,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머리로서의 남편의 성경적 역할입니다. 이것을 피차 깨닫게 하기 위해서 여성은 머리에 두건을 써라. 제사 드릴 때, 기도할 때. 그것이 어떤 그 영적인 우월의 관계가 전혀 아닙니다. 피차 나는 남편을 통해서 구원받은 존재라는 것이죠. 또한 남편은 그 두건을 보면서 그리스도의 희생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나도 그리스도처럼 살아야 되겠다라는 역할을 보여주기 위한 사도 바울의 이야기였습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잘난 구석 하나도 있습니까? 우리가 다 부부 생활하지만 아무것도 없습니다. 더 비천합니다. 더 모자라요. 모자라도 한참 모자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자보다 신앙이 좋아서 머리가 된 것이 아닙니다. 단지 남자가 먼저 낳고 창조되었고 여자는 남자에게서 났다는 창조 질서 안에서의 타락한 인간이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얻는 모습을 서로의 책임과 역할을 통해서 보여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편에게, 남자에게 더 큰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여자의 아내의 구원을 도와야 하고 한 가정의 신앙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남성, 남편 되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요, 남편에게, 남성에게 더 큰 책임을 맡겨주셨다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한 것 같이 내 아내를 사랑하라.
남편과 아내, 즉 부부 관계에서 항상 관심 가져야 할 것은 구원의 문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부부는 영적인 관계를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에 관심을 두고 산다면 아내는 남편을 머리로 알고 섬기고 남편은 머리 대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아내를 돕고 아내를 위해서 희생하는 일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의 바른 해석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섬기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위해 주신 선물임을 감사해야 하고, 남편은 아내를 보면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깨달아진다면 이보다 더 행복한 부부, 이보다 더 행복한 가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5월 가정의 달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또 순서에 맞게 가정에 대한, 부부에 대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하오니 피차 부부가 서로의 역할을 기억하면서 서로 존중하고 서로 사랑하는 부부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